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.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.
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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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.
소리가 보이는 영어는 미국 구어체 영어의 정통 발음을 담은 책입니다. 이 책의 가장 유용한 특징은 각 구문 하단에 미국식 발음이 정확히 한국어 음성 표기로 적혀 있다는 점입니다. 여기서는 학습자가 원어민처럼 정확하게 영어를 발음할 수 있도록 모음 후굴화 발성과 문장 강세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. 이 책이 영어 학습에 얼마나 효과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. 또한 언어의 신경가소성 및 절차적 지식을 참고하여 소리를 반복적으로 노출시켜 무의식적인 습득을 목표로 합니다.